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짜우쌤입니다. 자, 오늘 미니올림픽 5번째 시간으로 찾아왔는데요. 자, 오늘은 그냥 올림픽이 아니라 패럴림픽을 준비해봤습니다. 자, 패럴림픽은 이제 기존의 올림픽이 끝난 후에 이제 장애인 올림픽으로 열리는 그런 올림픽인데요. 그래서 패럴림픽에도 다양한 종목들이 많은데 오늘은 그 중에서도 골볼이라는 종목을 준비해봤습니다. 자, 골볼이 무엇이냐면은 소리가 나는 공을 상대팀 골대에다가 집어넣는 그런 경기인데요. 이거는 이제 시각장애인용 스포츠입니다. 1946년 2차 대전 후에 시각을 잃은 참전 용사들의 재활을 목적으로 시작이 되었다가 발전하게 되면서 패럴림픽 종목으로 선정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골볼이 처음 시작된 패럴림픽은 1972년 하이델베르크라는 패럴림픽에서부터 시작이 되어서 1976년 토론토 패럴림픽에서 정식 종목으로 채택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1978년에는 최초로 오스트리아에서 세계선수권 대회가 열렸다고 하고요. 국내 장애인 전국체전에서도 정식 종목으로 채택되는 등 다양한 대회에서 경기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골볼 집에서 어떻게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방법들을 준비해봤으니까요. 잘 보고 함께 따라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우리 골볼 먼저 규칙 설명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이제 경기 규칙을 들어가기 앞서서 먼저 우리가 준비물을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원래 이제 실제 골볼에서는 좀 더 크기가 큰 이런 공을 사용을 하는데 우리는 이제 집에서 하거나 다른 좁은 장소에서 할 거기 때문에 이런 테니스 공과 이런 문방구에서 파는 방울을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방울을 테니스공 이렇게 칼집을 내갖고 테니스공 안에 넣어서 이런 식으로 테이프로 막아준 다음에 이제 방울을 넣어주면 되는데요. 뭐 칼질을 할 때는 이제 조심해가지고 해주면 되고, 다 뜯을 필요 없이 여기 십자가 모양으로 조금만 구멍 넣어준 다음에 구멍을 내준 다음에 방울을 넣어서 테이프로 막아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안대가 또 필요한데요. 이렇게 안대를 시각장애인들이어도 혹시나 모를 그런 거에 대비해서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안대를 쓰고 경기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안대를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 뭐 이런 안대가 없다면은 수건으로 가려서 해도 괜찮고요. 아니면 뭐 손수건이나 등등 가릴 수 있는 어떤 것들을 준비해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준비물을 이 정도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뒤에 보면은 이렇게 칸막이로 막아놨는데, 여러분들 집에서 할 때는 벽과 벽 끝을 두고 서로 앉아서 하면 되는데요. 실제 경기장은 조금 더 넓고 인원수도 3대3으로 경기를 진행하게 됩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제 1대1로 경기를 할 거고요. 뭐 많게는 2대2까지는 할 수 있겠지만 일단 준비한 거는 1대1 경기를 준비해봤습니다. 그래서 이 소리나는 공을 이제 벽에 맞추게 되면은 득점을 하게 되는 그런 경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서로 안대를 쓴 상태에서 공을 굴리고 안대를 쓴 상태에서 공을 맞게 되는 그런 경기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주디 선생님과 함께 같이 경기 간단한 규칙 알아보고 한번 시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디 선생님 나와주세요.
여러분 기다렸나요? 여러분의 주디 선생님입니다. 안녕.
자, 그러면은 이제 경기 간단하게 알아보고 실제 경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경기하러 가보겠습니다. 가시죠.
가시죠.
자, 이제 경기 간단하게 알아볼 건데요. 일단은 공을 갖고 있는 사람이 공격권을 얻게 되고요. 그 다음에 저쪽 벽을 향해서 그냥 공을 굴려주면 됩니다. 실제 경기에서는 일어나서 하지만 우리는 좁은 장소에서 하기 때문에 앉아서 굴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안대 한번 써주세요.
변신!
자, 이제 앞에 안 보이죠?
네.
자, 이 상태에서 원래는 둘 다 안대를 끼고 하는데 지금 선생님 설명을 하기 때문에 안대를 벗고 있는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그렇지, 이렇게 막았으면은 이제 바로 또 공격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잠깐만요, 안대 쓸게요. 이렇게 해서 들어갔나요?
아니요? 네, 들어갔어요.
아, 여기 있네요. <laughs> 자, 이런 식으로 이제 통과되게 되면은 이제 득점을 하게 돼서 이제 경기를 하는 그런 스포츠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방울 소리를 잘 듣고 몸이 빠릿빠릿하게 움직여주고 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렇게 두 개의 칸막이를 놓고 해서 경기를 할 거고요. 보면서 경기를 한번 알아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오늘의 방울뱀 주디입니다.
자, 그러면은 한번 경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몇 점 내기 해볼까요? 5점?
5점 좋습니다.
5점 내기. 그러면은 둘 다 안대를 쓰고,
저는 눈을 감았지만 눈을 뜨고 있어요, 여러분.
너무 잘 어울려.
그러면 공격은 제가 먼저 하겠습니다. 들고 있으니까.
네! 상관없습니다.
5점 내기요.
자, 5점 내기. 자, 시작하겠습니다. 막았나봐. <laughs> 막았다! 막았다!
거기 가운데 있어요. 앞으로. 짱우 직진하면 돼요. 지금. <laughs> 안 돼, 안 돼.
왜?
반칙, 반칙.
이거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서로 번갈아 가면서.
준비.
0대0 다시 시작.
시작.
막았어.
공격.
아, 주디 공격 성공.
야!
1대0.
너무 세게 하는 거 아닙니까?
아, 살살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서로 상호작용을 하면서 해야 되겠죠?
상의해갖고 뭐 세게 해도 되는데 약간 제가 좀 질 것 같아서 지금 <laughs> 불안해갖고 이러는 건데.
좋습니다. 자!
오케이, 1대0.
1대0 준비 시작. <laughs> 짱우 공격 성공.
아, 들어간 것 같아.
1대1.
자, 합니다.
공이 뿅. 준비 시작. 2대1.
아, 반대로 갔구나.
완전 반대였어.
아, 웃겨. 잘 나와요?
잘 나와요.
굴러가는 거?
아, 이걸 여러분이 봐야 웃긴데. 이렇게 허우적대는 모습을. 준비 시작. 오, 막았어요.
막았습니다.
어디 갔어?
막았다, 여기 있다.
오, 막았어, 막았어. 짱우 공격. 신발 벗었어요, 짱우. 오, 주디 막았어, 주디 막았어.
오!
앞에 있어요. 직진.
보고 해야 되죠?
먹어야 돼요.
너무 웃겨.
오, 막았어.
갑니다.
뒤로 조금 가주세요.
막았습니다.
막았어, 막았어.
자, 합니다.
네, 주디 공격.
아, 맞다.
뭐야?
막았어요.
막았어요?
막았어요.
와.
짱우 거기 있어요. 자, 짱우 공격. 발을 그 판에다 붙이고 공격해주세요. 좋아요, 좋아요.
아, 여기다가.
공격! 오, 주디 막았어요.
그럼요.
잘 막아.
잘하는데?
아!
이거는, 골 먹힌 것 같아요.
먹힌 것 같아요. 네, 네, 뒤에서 남은 것 같아요.
2대
너무 웃겨.
3대1.
3대 1.
너무 웃겨. 와, 막았어, 설마?
우와. 완전 그거다.
안 보여.
거미손 누구야? 아, 김현우? <laughs> 네.
들어갔나요?
야!
4대 1? 아, 그 K리그 선수 중에 방어 잘하는 선수 이름이 뭐죠?
오시라고요.
골키퍼? 아, 조현우, 조현우.
신의 손.
아, 죄송.
아, 조현우.
응. 아, 오, 들어갔어요. 4대 2.
4대2.
갑니다.
네.
오!
오, 완전 정확히 손으로 잡았어.
막았어요.
잘 막는다.
아, 들어갔습니다.
들어갔죠?
5대3. 주디의 승리.
1세트만 하자. <laughs> 짧게 1세트만.
주디 승.
자, 여러분 이렇게 우리 골볼 한번 체험을 해봤는데요. 원래 이게 뭐 무릎 보호대도 하고 팔꿈치 보호대도 하고 뭐 하면 되는데, 뭐 집에서 하게 되는 경우에는 그 정도까지는 필요 없고, 뭐 좀 바닥이 딱딱하다 그러면은 뭐 이불 정도 깔고 할 수는 있겠죠? 아니면 요가 매트 깔고 해도 되고, 어쨌든 이렇게 방금 했던 것처럼 경기를 해주면 되고요. 뭐 규칙은 서로 뭐 상의해가지고 뭐 세게 굴려도 되고 뭐 약하게 굴려도 되고 뭐 이런 식으로 서로 잘 규칙을 정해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선생님 오늘 이거 해봤는데 어떠신가요?
저는 그 가장 간단하고 쉽게 할 수 있는 놀이 중에 가장 재밌었던 놀이였던 것 같습니다. 그 뭐 몸을 좀 펴서 공을 맞기도 하고 또 이제 슬쩍슬쩍 제가 안대를 올렸을 때 짱우쌤을 봤는데 너무 웃겼어요. 그런 것들도 재미의 요소가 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여러분들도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어쨌든 이렇게 재밌게 활동을 해봤는데요. 여러분들도 집에서 이렇게 해보시면 즐겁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은 오늘 활동은 또 여기까지 하겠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만나요. 안녕.
안녕.